안녕하세요. 조카의 일곱 살 쌍둥이 손자들을 돌보고 있는 고모키친입니다. 저는 봄 야채 중에 달래를 좋아하는데요. 마트에 아주 많이 쌓아놓고 팔길래 사왔어요. 약간 매콤한 맛이 있지만 몸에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하니 아이들에게도 먹이면 좋을 것 같아요. 계란을 반숙으로 삶고 달래 양념장에 넣어서 달래 반숙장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두부구이를 곁들여 풍성한 식사가 되도록 할게요. 갑작스러운 온도차로 껍질이 깨지지 않도록 계란은 실온에 나와 있는 것을 씁니다. 계란은 물이 끓을 때 소금과 식초를 넣고 국자를 이용해 살며시 넣어 칠 분 동안 익힙니다. 노른자가 가운데 오도록 하려면 처음 이, 삼 분은 젓가락으로 한 방향으로 저어줍니다. 칠 분 후에 삶은 계란을 건져서 오 분 동안 찬물에 넣어 식힙니다. 오 분 식히고 계란을 마주쳐서 껍질을 깨고 벗깁니다. 수저를 이용하면 더 깔끔하게 잘 벗길 수 있어요. 달래는 끝부분의 껍질을 한 겹 벗기고 지저분한 흙을 떼어내고 씻어서 준비합니다. 끝에 있는 흰 둥근 부분을 칼을 눕혀 눌러 살짝 으깨고 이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취향에 따라 더 잘게 썰으셔도 괜찮습니다. 달래가 눈 시력 강화에 좋고 혈액 건강에 좋으며 철분도 많다고 하네요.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잘게 다져서 쓰겠습니다. 홍고추를 쓰면 어른 입맛에 더 잘 맞겠지만 어린이와 함께 먹을 때는 빨간 파프리카를 두꺼운 살은 저며내고 껍질 쪽 부분만 잘게 다져서 쓰시면 됩니다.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다시마 육수, 간장, 미림, 매실액, 참치액, 통깨, 마늘, 다져놓은 양파, 빨간 파프리카, 달래를 넣어 섞습니다. 저장 용기에 껍질 깐 반숙란을 담고 달래 양념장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냉장고에 두고 오 일 정도 먹을 수 있어요. 달래장이 남으면 우리 주부들은 너무 아깝지요. 그래서 오늘은 두부구이와 함께 먹을 거예요. 두부는 두툼하게 썰어 소금 뿌려 두었다가 키친타월로 물기를 닦습니다.
키친백에 감자 전분과 두부를 넣어 흔들어 전분을 묻힙니다. 손에 묻히지 않고 깔끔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좋아요. 식용유 넣은 프라이팬에 두부를 넣어 네면 모두 노릇노릇하고 먹기 좋게 익혀주세요. 감자 전분을 묻혀서 튀기듯이 구워서 식감이 더 좋고 맛있어요. 오늘 만든 달래 반숙장과 어제 만든 달래 반숙장을 비교해 볼게요. 오늘 만든 것은 색이 많이 들지 않았지요? 저는 어제 만든 것이 간이 잘 배어 더 먹음직스럽게 느껴지네요. 달래를 젓가락으로 집을 수 있는 길이로 잘라서 한 옆에 담아내면 먹기도 보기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반으로 자르고 밑면을 살짝 잘라 노른자 단면이 보이게 세워 담으세요. 반숙도 먹고 달래 얹은 두부도 먹고 따뜻한 밥에 달래를 얹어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완숙은 퍽퍽한 감이 있는데 이렇게 반숙으로 하면 노른자가 쫀득쫀득 맛있어서 추천드려요. 봄철에 한 번쯤 해먹어 볼 만한 달래반숙장 맛있게 만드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